진짜로 무릎 관절이 물이 찼다고 한다면 많이 일을 하고 운동을 해서 과사용을 해서 일시적으로 부었다면 한 이, 삼 일 정도 지켜볼 수 있는 것이겠지만, 뚝 소리가 난 다음에 그 이후로 급격하게 부었거나 뭐 다쳤을 가능성, 반월상 연골판이나 인대가 다쳤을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서는 핏물이라고 하죠. 혈종이 찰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봐야 되고, 그리고 어르신들 보면 무릎에서 이제 노란 물이 나온다 그래서 물을 뽑으면 그런 경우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이라 그래서 연골이 깎였을 때나 이랬을 때 방어 기전으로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이죠. 관절염이니까. 그래서 물이 차는 경우, 그리고 전신적으로 통풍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어서 전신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무릎의 구조상에서 별다른 문제가 없는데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, 또 평범한 케이스는 아니겠으나 혈우병이나 종양 같은 경우에도 물이 일시적으로 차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인에 대한 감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